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 더빙팀의 여더빙팀을 맡고 있는 율무.
사연이라고 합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 더빙팀이 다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더빙팀은 웹툰, 애니, 게임 등을 더빙하고 패러디하는 것을 주제로 정하였습니다. 저희가 쉬는 동안 많은 팀원분들이 나가셔서 다시 모집 공고를 열게 되었습니다. 그럼 양식을 보러 가볼까요?
넵, 저희는 현재 편집 일러 예남 더빙을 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본 신청 양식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나이, 성별, 활동률, 소통률, 면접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나이는 열네 살부터 스물다섯 살까지 구하고 있으며 활동률 높으신 분으로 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빙부 신청 양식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 양식을 지켜주신 후에 면접물 기본 두 개를 보내주셔야 합니다. 삼십 초 이상이어야 하며 주제는 자유입니다.
다음으로 일러부 신청 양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빙과 마찬가지로 기본 양식을 지켜주시고 에스디, 엘디 총 두 장을 기본적으로 보내주셔야 합니다. 채색이 되어 있어야 하며 상체까지는 꼭 나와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편집부 신청 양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박자 편집보다는 영상 편집을 선호하고 있고 사십 초에서 일 분 이상의 영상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화질은 칠백이십 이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신청 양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더빙팀은 활동률, 소통률이 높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위주로 뽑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잘하지 않으셔도 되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신청 부탁드립니다.